자기야, 튀김류 어때? 그런 걸로 알아보고 있는데.
응.
그럼 돈가스.
돈가스만 빼고.
오케이, 돈가스 빼고. 자기야, 그럼 매콤한 건 어때?
매콤한 거 너무 좋다.
오케이, 그럼 제육볶음.
제육볶음만 빼고. 오빠는 역시 센스 있어. <laughs> 난 식구랑 잘 맞는 게 제일 좋더라.
무가 위 점막을 복구해준대. 익히면 디아스타가 파괴돼서 아무런 효과가 없대. 생으로 먹어.
이거 생으로 먹으라고?
먹어.
잘 먹을게.
먹어. 어제 우리 한잔 했잖아. 미나리. 먹어. 이게 천연 해독제래. 몸 안에 있는 중금속을 다 빼준대.
생으로 먹으라고?
먹어봐. 입에 물고 3분 정도 있어. 그러면 침에서 그 효소가 나와서 영양 흡수가 잘 된대.
이거 어떻게 생으로 먹어 이걸?
좋은 거야.
오빠가 나에게 진실되지 못했다는 거에 화가 나는 거지.
자기야, 내가 미안해.
응.
내가 미안해, 용서해줘.
알았어.
미안해.
알겠어.
지명 아빠, 밤길 조심해라. 잘 먹겠습니다.
똥침.
어? 여보 뭐야? 지금 회사에서 장난친 거야?
뭐가요, 민성준 씨?
아, 나 진짜 여보 여기 회사에서 공 가서 칼 같아갖고 나 무서웠잖아. 아 진짜 아, 빨리 똥집 또 한 번. 아 똥집 빨리 한 번 더 해줘.
뭐야, 왜 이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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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집 여기로 이렇게 빨리 똥집 해주세요. 빨리 기다리고 있잖아. 기다리고 있잖아. 빨리 똥집 해줘.
민성준 씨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팀장님, 아까 그 발언 죄송합니다.
응? 아, 성준 씨, 내가 신경 쓸까 봐 왔구나. 괜찮은데.
네? 아니 근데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전 팀장님 정말 존경합니다.
나도 상사 욕 많이 해봐서 아는데 그거 다 진심 아닌 거 알아요. 내가 팀장으로서 좀 더 잘해볼게요, 민성준 씨.
개멋있어. 네, 팀장님. 저 조만간에 술 한번 사주십시오.
진짜 거하게 사줘버릴 거야.
<laughs> 아이고, 우리 여보 오늘 고생했어. 내가 마라탕 시켜놨으니까 집 가서 얼른 맛있게 먹자. 김 과장, 밤길 조심해라.
역시 회사는 일보다 사람이 힘드네요.
우리가 작년에 얼마 챙겨드렸지?
30.
20 아니었어? 아니, 그리고 왜 30이야? 용돈을 홀수로 챙겨드리는 게 어딨어?
30은 짝수야, 오빠.
아,
작년에 오빠 부모님께 각각 20만 원씩 드렸는데 우리 집은 엄마 혼자시니까 양가 반반의 원칙에 따라 우리 엄마한테 40만 원을 드리자. 근데 40만 원 너무 많다. 내가 그래가지고 30.
그래? 그러면은 이번에는 40 챙겨드리자. 꼭 생각해보니까 숫자 4가 들어가는 게 좀 그렇네. 오케이, 그럼 50. 그건 또 너무 많이 챙겨드리는 것 같고. 오케이, 그럼 45. 하, 이건 또 홀수잖아.
라고 작년에도 오빠가 똑같이 얘기해서 30으로 하기로 한 거야.
난 정말 한결같은 사람이구나.
부모님 용돈 얼마가 적당할까요?
뭐 먹을 거야?
마라탕.
또야?
맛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소풍 온 사람 같네.
아, 제가 점심시간에 일을 거르고 하는 거라서 이제 허기만 좀 달래고 하는 거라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소풍 왔냐고.
네?
사무실에서 지속적인 소음 공해는 업무 방해입니다. 그리고 업무를 했는지 제가 어떻게 알죠? 못 봤는데? 점심시간에 졸았는지 게임을 했는지 제가 못 봤는데 어떻게 아냐고요.
모르죠.
뜨던 거 일단 마저 먹고 일하세요.
안 먹겠습니다.
먹던 거 먹어요.
배불러요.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성준 씨 단단히 삐졌습니다.
먹을게요.
아, 장어 먹었더니 기력이 넘친다, 여보. 어?
엽산.
엽산?
정자 운동성을 높여준대. 기본이니까 일단 먹어. 혈액순환에 좋은 이노시톨, 장건강 유산균, 비타민C, 오메가3. 먹어.
아, 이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비타민 D도 챙기면 좋은데 그건 차차 먹어보고 결정하자.
아니, 근데 여보, 우리가 지금 아기를 생각하기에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 갖춰진 다음에 해야지 하면 늦는 거야. 먹어. 먹어. 먹어.
아니, 근데 이게 양이 너무 해야지. 아빠 될 준비. 아, 그리고 나 풀었어. 본격적으로 준비 한번 해보자. 어, 잠깐만, 왜?
아침에 하면 딸 낳는다는 속설이 있어. 남편이 피곤해야 딸 갖는데.
아니, 밥 먹고 커피라도 한 잔 하고.
아, 좀!
아, 잠깐만, 아니, 진짜.
아, 진짜 이렇게 힘 뺄 시간에 저 안에서 한번 했겠다. 빨리 와.
아니, 그러니까 누가 그 얘기하지?
아, 되게 용한 사람이 한 거라니까.
누가? 아니, 그 사람 잡아와봐. 아, 진짜 나 오늘 일해야 된다고.
아, 진짜 빨리.
아, 진짜 나 야근해야 된다고. 왜 이래? 아,
그럼 두 분 좋은 시간 보내세요.
진짜 여보, 이거 아니야. 진짜 하지 마. 아, 살려주세요.